반갑습니다. 지스쿨 뷰티 채널의 김원장입니다. 자, 오늘은 남자의 아이라이너를 한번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요즘 남자분들도 눈썹 많이 하시는데요. 눈썹 하시면서 아이라이너도 많이 하세요. 그래서 아이라이너는 여자분들처럼 뒤에 디자인을 만들지 마시고요. 눈의 모양만 잡아주셔야 되는데요. 그 눈의 모양을 잡아주는 아이라이너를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자, 우선 남자 모델님 눈 떠볼게요. 자, 이렇게 눈을 떴을 때 눈의 형태에 가지고 있는 남자의 라인은 눈썹의 라인이 눈 밖으로 아웃라인으로 잡혀 있으면 안 되세요. 자, 눈 떠서서 저 아래 볼게요 라고 하신 상태에서 눈을 들고 나면 이 눈썹이 나 있는 요 상태에, 자, 클로즈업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이 눈썹이 나 있는 눈썹에 솜털이 나 있는 하얀색 underline, 이 라인에 실선처럼 가늘게 선처리만 해주셔야만 남자의 눈썹, 아니 남자의 아이라이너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그려볼게요. 자, 제일 남자의 라이너 주의하실 점은요. 앞부분, 중심, 뒷꼬리를 가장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디자인을 먼저 한번 잡아볼게요. 디자인은 중심에서 눈썹이 나 있는 솜털의 경계선에 그대로 얇게. 테크닉은 제가 영상으로 올려져 있는 1번 테크닉으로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세요. 자, 앞은 최대한 얇게 앞으로 갈 때 힘주고 뒤로 갈 때 힘 살짝 빼서 연결. 자, 눈 떠보겠습니다. 자, 이게 남자의 아이라이너의 가장 기본 선입니다. 자, 라이너가 없는 쪽과 있는 쪽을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자, 눈 아래 살짝만 볼게요. 자, 지금 없는 쪽이죠. 자, 이쪽을 볼게요. 라이너를 시작하는 남자의 아이라이너입니다. 자, 여기서 주의할 점, 남자의 아이라이너는 여자의 아이라이너처럼 디자인의 선 처리가 되어 있으면 안 됩니다. 남자의 아이라이너는 이 상태에서 그대로 빠지고 난 다음 눈이 끝나는, 점막이 끝나는 요 지점을 기준점을 잡아서 이 선을 앞머리처럼 가늘게 가시면 돼요. 자, 그러면 남자는 분명히 아이라이너를 했지만 눈매는 뚜렷해 보이지만 아이라이너를 한 것 같은 느낌이 없이 눈매 보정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 눈썹이. 자, 눈 떠보겠습니다. 자, 아이라이너입니다. 남자의 아이라인. 자, 이쪽은 아이라이너 한쪽, 이쪽은 아이라이너 하지 않은 쪽입니다. 자, 남자의 아이라이너는 절대로, 자, 볼게요. 여자의 기본, 아이라이너의 기본인데, 자, 아래에 중심선을 가지고 끝선을 만든 후 2mm의 삼각점을, 여자의 가장 기본 아이라이너죠. 자, 눈 떠보겠습니다. 이렇게 만드시면 안 돼요. 그러면 아이라이너가 여성스럽게 디자인이 아래, 자, 여기 한번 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생기면 2mm의 삼각점의 기준점이 생기죠. 이렇게 라인을 만들면 아이라이너를 한 듯한 느낌을 너무나 선명하게 자리를 잡습니다. 그래서 눈을 떠볼게요 라고 하면 메이크업을 한 느낌을 너무 강하게 주거든요. 자, 남자의 기본 아이라이너 볼게요. 이쪽. 자, 눈 떠보겠습니다. 자, 그냥 눈매만 또렷해 보이죠? 이쪽은 기본인데 아이라이너의 디자인을 여자의 기준의 기본 아이라이너, 이쪽은 남자의 아이라이너. 자, 남자의 아이라이너는 기본 아이라이너에, 자, 여기 볼게요. 네, 앞머리 선 한 선으로 자연스럽고 끝선 앞머리와 끝이 동일하게 한 선으로만 가야 된다는 거. 자, 이렇게 아셨죠? 남자의 아이라이너는 절대로 여자의 기본 아이라이너처럼 디자인을 잡으면 안 된다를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 지스쿨 뷰티 채널의 김진이었습니다.